제동이 형 걸로 볼게요. 제동이 형 걸로. 왜냐하면 제가 경기 들어가기 직전에 제동이 형한테 물어봤어요. 어, 볼게요. 동, 동, 그, 동튜브님 혹시 봐도 되겠죠? 동튜브님? 어, 동튜브님 봐도 되겠죠? 아, 잠깐만요. 음, 아, 요건가? 아, 아직 업로드가 안 된 거 같은, 안, 안 되는 거 같은데? 어, 아, 이건가? 맞다.
홍구 이겼어요.
여러분들도 동튜브 많이 봐주세요, 여러분들. 진짜 고맙습니다.
내가 봤을 때 무난하게 하는 사람이 이겨.
잠깐만, 배너 좀 치울게요, 스폰서.
무난하게 하는 쪽이 이겨요, 이거.
오늘의 첫 번째 대결 시작됐습니다.
그, 우리 코이컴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왜냐, 무조건 누구는 둘 다
이영한 선수가 왼쪽에 위치해
여러분들.
변수를 둘 가능성이 많거든요.
있고요. 에메랄드 색깔이 이영한 선수, 하얀색이 임홍규 선수입니다. 크로싱 필드에서 첫 번째 매치예요.
셋시가 좋아요. 셋시가 기분 좋아요. 미네랄 잘 모이거든요.
외모를 바꾸고 난 이후에 십육 강을 올라왔죠.
뒷마당도 하나 튕기고 앞마당도 하나 튕기고
어떻게 보면은 자신의 저그라고 느껴졌던 십사 강을 흡수하는 데 성공을 했어요.
미네랄적인 부분에서 이득입니다.
네. 뭐 하지만 계속
오, 여덟 시 반
네.
소리, 어, 가장 큰가요, 이거?
이제는 끝나겠지라는 말씀하셨어요.
잘 들리세요, 여러분들?
내가 봤을
그래요.
홍구야 날 것
때
어, 예, 그럴 겁니다.
같아.
영환이는 십이 앞마당 아니면은 구발
오,
아, 잠깐만, 저분 누구야?
할 것 같아요.
아니, 저분, 와이프, 와이프, 제 와이프 아니거든요? 홍, 홍순이?
아, 호성팀님 어서오세요.
하이미가 보고 있어요. 오늘 이 현장에 또 와서 열심히 응원하고 있거든요.
영환이는 내가 봤을 때 스타일상
온 가족이 다 왔죠?
예, 온 가족이 다 와서.
구발, 구발 아니면 십이 앞마당 같은 거 할 것 같은데.
그랬을 때 이제 좋은 결과가 또 있었기 때문에 어, 그 가족의 힘을 바탕으로 오프라인의 어떤 울렁증을 다시 한번 극복을
절대 무난하게 안 해. 아홉 시 이영한. 홍규 구드론이네요. 둘 다 구드론이네.
네.
아, 해내는 네, 그런 모습을 보여줄 수 있겠죠.
둘 다 구발이에요. 둘 다 구발.
오, 아까 그 치어풀에서 모두 다 구바로 콜?
네. 오?
예. 자, 이런, 이런, 예, 치어풀이 있었는데, 자, 구풀이죠.
오? 네. 네, 가져갑니다, 이번에.
구풀.
서로 준비하고 비슷하고,
네.
예.
임홍규 선수는 에이피엠 육백이 넘어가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타임이 팬이야 오해하지마 샛별.
자, 임홍규 선수를 그려주신 분이에요.
똑같네요.
예, 정말 똑같이 그렸습니다.
네.
네. 오. 네, 잘 오셨어요.
네.
네.
일단 여기서 알려드릴게요. 자, 여기서 구풀한 이유부터 설명해드릴게요. 왜 구풀을 했냐? 이제 여기서 영환이 형이, 아, 내가, 그러니까, 그거부터 생각했어, 일단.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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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얘기 좀 합시다. 아, 진짜. 아, 왜냐면, 이제 두열이 형이랑 영환이 형이랑 스파링 파트너인 거를 알았어요. 그걸 알았어.
아, 다 보고 얘기하라고? 알았어. 아씨. 깐깐한, 깐깐하네.
포인트에서 좀 오신 분이고요.
예, 지난번에 임홍규 선수는 박준호, 박준오 선수와의 그 대결에서
그렇습니다.
근데 여기서 구발이긴 한데 구발에서 또
뒷마당을 아, 일찍 가져갔었거든요. 상대방의 그 구드론도 충분히 막아낼
아, 얘기하라고요?
변수가 있어요.
아, 고맙습니다. 아, 아, 얘기 좀 할게. 씨발, 얘기 좀 하자! 내가 올라갔는데. 아, 진짜. 그, 그러면 이제 얘기할게요. 이제, 영환이 형이랑 두열이 형이랑 연습하는 걸 알았어요. 근데 내가 그, 어, 첫째 날인가? 두열이 형이랑 스폰을 열일곱 게임 했어요. 열일곱 게임. 아, 거의, 거의 열일곱 게임을 했어요. 근데 거기서 내가 다 여기서 십일 합만 했어. 십일 합만 하고 여기서 영환이 형한, 아, 그, 뭐, 빌드 개념 같은 거 물어보고, 십일 합 대 십일 합인데 뭐 어떻게 해야 되나요? 십일 합인데 어떻게 상대해야 되나요? 이런 걸 되게, 어, 아, 들으서, 들으면서 하면 여러분들 포인트를 놓치잖아요. 포인트를 놓치니까 다 쉬. 오늘은 여러분들 제 날이니까 저한테 좀 존중을 해주세요. 그래서 일단, 그래가지고, 여기서, 아, 십일 합을 하면 너무 뻔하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도 십일 합을 준비는 했어. 왜냐하면 정석이니까. 이 맵에서 가장 정석적인 빌드니까 따라가자. 이런 맞춤으로 할 수 있었어요. 근데 내 생각에 일단 먹힌 게 뭐냐면 영환이 형이 구발을 그냥 대놓고 뛰었어. 나는 그때 이겼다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 아, 십일 합 준비했구나. 내가 십일 합 할 줄 알고 준비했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볼게요. 근데 반면에 저는 이제 첫 번째 overlord 타이밍과 두 번째 overlord 타이밍. 자, 보세요. 어, 제가 첫 번째 overlord 가고 있죠. 근데 저글링이 안 마주쳤으면 저글링 바로 뛰었어요. 그 밑으로. 근데 이제 내가 저글링을 바로 안 뛴 이유는 두 번째 overlord에 걸려요. 그냥 대놓고 가면. 돌아서 대놓고 가면 걸려요. 계산해봤어. 타이밍 다 쟀어요. 두 번째 overlord 이제 상대방이 구발인 거 내가 봤잖아. 그러면 두 번째 오버가 늦게 나온단 말이야. 두 번째 오버가 늦게 나오면 내 저글링이랑 마주치기 때문에 조금 더 기다렸다 갔어요. 정확히 말하죠.
여기 뛰는 방법이 있거든요.
그 승리로 아, 있었는데,
왜냐? 이거 내가 당했거든. 제동이
그러면 그냥 완전
자,
형이랑 스폰 게임 할 때.
그냥 개싸움이에요.
여기서 자,
완전히.
내가 이거 당했어.
선발업을
제동이 형한테.
어떻게 될지 몰라요.
눌러주는 게 예, 보통입니다만, 자, 중간에 예, 상황에 맞춰서 취소를 한다거나 lair를 올리는 경우도 있었거든요.
네. 어.
그렇죠.
이건 구발이죠.
자, larva에서
일단 이영한 선수도
구레어를 할 수가 없지.
예.
눌렀고요. 이영한 선수는 발업을 눌렀습니다.
자, 바로 그렇죠.
네.
자,
서로 둘 다
저글링 나오죠.
lair로 돌아가고 있지 않고
돌리겠다, 이거 링.
예, 여기도 눌렀어요.
바로
가스 보유한 거 거의
구발이면은 내가 봤을 때 둘 다 돌려요.
영환이 형은 십일 합으로
왼쪽으로, 언덕 위로.
조금 플레이하는 것은, 뒷마당을 놓고 플레이하는 것은 조금 너무 평범하고
생각해서 그냥 안 돌렸고 나는 돌렸어.
어, 이영한 바로 뛰네?
상대방의 예측 범위 안에 든다.
와!
그렇다면은 아, 상대가 그 예측 범위 안에 드는 플레이를 예, 했을 때는 어떤 식으로 혼내?
이러면 홍규가 좋아, 심리적으로. 이러면 홍규가 좋아요, 이러면.
네.
일단은 저글링이 뛰쳐나가는 것을
예.
오.
지금은 임홍규 선수는 봤어요.
예.
구발업의 컨싸움.
네.
자, 숨겼죠.
이러면 홍규가 좋지.
자, 임홍규 선수의 이 저글링들이 돌아간다는 사실은 모르고
초이스를 할 수 있지. 상대가 뭔지
네.
네.
있는데, 자, 더 들어가고 이
여기서 또 있고, 오는 거 싸먹을 수도 있고.
봐, 바로 가면 걸려요.
튀어나오는 저글링으로 수비를 하게
자, 보세요. 지금 저글링과 overlord 보세요. 걸리죠? 대놓고 갔으면 걸렸어.
근데 조금 기다렸어요. 저글링 다 빠져나갈 때까지. 내가 지금 영환이 형 앞마당에 내 overlord 떠있거든요. 그거 지나갈 때까지 내가 다 봐, 보고 있었어요.
된다면 이거 모르고 있는 상태에서는 엄청난
어.
예.
피해를 입게 되거든요.
그죠.
먼저 들어가죠.
근데 여기서
올라갑니다.
네, 일단은 들어오기는 들어왔는데
컨트롤 봐야 돼, 컨트롤.
네.
오케이, 육링 봤어요.
일단 상대방이 돌아서 나갔다라는 사실을 모르기 때문에 이제 본 것 같아요.
오.
이제 봤어요.
예.
이제는 늦었어.
자, 계산이 약간 틀린 것 같습니다.
이제는 늦었어. 돌아오기도 애매해.
이영한도 이제 알거든요?
overlord를 보내지 않는 것까지도 계산을 했던 것 같은데.
어.
네.
예.
컨트롤 싸움, 피지컬 싸움이에요.
그냥 뛰던 거 마저 지금 뛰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이거 멀티태스킹 싸움이에요.
그렇죠.
아, 이거 반응
아,
지금은 걸려도
못했네요.
오, 돌아가요,
상관없어요.
예,
돌아가요.
왜냐? 이미 저글링 다
에이.
overlord 어떤 그 시야 안에는 분명히 지나갔었는데,
뛰었잖아. 뛴 거 보고 달렸잖아.
너무 안일하게 생각했네,
예.
네, 여기 이제 본진 안쪽만 빨리 정리하면은
영환이.
오,
지금 거의 무혈입성이기
예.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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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때문에,
자, 이거 봐야죠.
자, 여기서 하나 좀 잡아주고.
어? 근데 드론으로 잘
네,
자, 몇 개 잡아줍니까?
싸웠는데?
드론 두 개.
오!
자, 여기서 막았어요,
둘, 아, 그리고 정리까지
와!
막았어요, 막았어요.
했어요.
야,
저글링
야, 이몽규의
임홍규!
홍구
싸움에서,
돌리기.
이겼어요.
예, 임홍규 선수가 아, 돌아서 들어가는 게 훨씬 큰 이득을 많이 봤습니다,
홍구가 이겼습니다.
와.
지금.
네.
예, 역습도 가능하고 지금 남아있는 저글링이 많기 때문에 이 저글링에 맞춰서 저글링을 또
아, 이거는
자, 보세요. 여기서 여러분들 스탑 할게요. 제동이 형이 왜 이겼냐고 말했냐면 지금 인구수 보세요. 내가 삼이나 더 많어. 근데 미네랄 보세요. 백 차이에요. 끝났죠, 게임. 그리고 드론 내가, 내가 세 마리 잡았는데 상대는 나 한 개 잡았어. 끝난 거야, 이거는.
찍어야 되거든요.
홍구가 질 수가 없어요.
그렇죠.
진짜 가난한 상태에서 시작을 했는데 드론 두 기 차이가 났었습니다. 방금 전까지.
변수 없어요.
이건
네,
변수 없어요.
엄청나거든요.
네.
자,
변수 없어요.
네.
가스 조절까지 지금 강제당하고 있고요, 이영한.
와, 제동이 형 해설이 진짜 미쳤다, 이거는.
그렇죠. 네, 지금 북한은 올라간 상황에서 이득을
와.
끝났어요, 이거는.
보면서 조금 더 앞서 나갈 수 있는 임홍규
제동이 형 안 뽑길 잘했다.
드론이 너무 많이 잡혔어.
네, spire도 조금 더 일찍 지었습니다.
씨발, 뽑았으면 좆될 뻔했다.
똑같은 빌드를 활용하는 데 있어서 아, 샛길로 상대방의 overlord가 도착하기 전에 예, 그
와.
아니야, 아니야.
자신의 앞마당 쪽 샛길로 돌아갔었고, 아, 그로 인해서 본진 안쪽에서 드론을 조금 더 아, 많이
이거는 지기가 힘들어요.
예.
잡아준 이런 성과를 거뒀죠.
그렇죠.
네,
지기가
자, 이게 지금
저글링 차이가 나요,
힘들지, 이거는.
추가적으로 드론이 아니라 저글링을
지금.
저글링 춤춘 거
뽑았기
지는 게 더
보셨습니까,
때문에,
힘들어,
여러분들?
야, 다섯 기 남았습니다.
이거는.
다섯
예,
또 들어가요.
기.
더 잡히면 안 되거든요.
공수용 저글링들이 꽤나 많거든요.
아, 드론 잡히면 안 돼.
네.
드론은 희망입니다. 드론은 미래예요.
네. 계속 이제 저글링 강제하면서 본인은 예, 본진 안쪽에서
Larva 잡, 에그
예.
상대방의 저글링이 옆에 묶여있기 때문에
잡아야지.
<laughs>
지금 계속 왔다 갔다 무빙 보여주죠.
왜, 아!
그렇죠. 지금 자원 채취가 자원이 계속 달립니다.
어차피 넌 나한테 졌다 이거예요.
상당히 좀, 예, 발걸음이 좀 가볍거든요.
홍규야.
네, 이 동안에 이제 어, 뭐 드론 한두 개씩 추가해가면서 인구수 확보해놓고 아, 뮤탈스크를 찍으면은 뮤탈스크 양에서도 내가 앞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예. 자원 수급량 차이가 좀 많이 벌어지고 있고 인구 차이까지 좀 이어지고
네.
예.
있습니다.
네.
오, 드론 생산했죠.
네. 자, 여기서 이제 컨트롤을 좀 걷어내면서
자신감 있었어요. 자신감 있었어.
예.
막아내고 더 흔들리지 말아야 돼, 말아야 돼,
예. 아,
영환이가
말아야 돼, 말아야 되는데.
저글링.
예, 지금
뭔가,
네.
추가 저글링들을 또 지속적으로 보내고 있는
그런데, 약간?
예.
상태라서 spire가 완성되더라도,
안 돼요.
게임을 약간
잡히면 안 돼요.
예, 공중 유닛 뽑기에도 지금 애매하고요.
집중해서는 안 하는 것 같은데?
가스 보유량도 좀 차이가 나고, 예.
예, 자, 하나만 잡혀도 지금 여기서 미네랄 채취, 아, 시제!
지제!
준비된 임홍규 선수의 전략 위로 돌리면서 좀 늦게 들어가고 일꾼을 잡아냈던 이 전략이 성공적으로 작용했습니다. 일승 승자전에 임홍규가 올라가네요.
예, 저글링을 똑같은 빌드를 활용을 했었는데 맵의 특성을 조금 더
이거는 영환이가 내가 왜 바로 뛰었는지 잘 이해가 안 되네요. 원래 바로 뛰는 거 자체가 별로 안 좋아요, 이 맵은.
봐. 말하지. 내가 백 퍼센트 장담하는데 십일합 노렸어. 이거는 백 퍼센트 십일합 노리고 그냥 뛴 거예요. 왜냐하면 그냥 뛰면 그래도 죽일 수라, 죽일 가능성이라도 있거든. 어. 근데 나는 연습을 할 때 돌리는 것까지 다 계산했어요. 돌려가지고 상대방 십일합이고 뭐 했었을 때 나는 다 뚫렸어. 그리고 어 진짜 내 보, 보여줘야 돼. 이거 리플레이 한번 그 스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 진짜 내가 리플레이 보여, 리플레이 다 보여줄게요. 그리고 아 잠깐만 슬, 슬슬? 슬슬? 이 새끼 나가 임마. 이 새끼 어이가 없네 매니저 새끼가. 아니 그러니까 리스트들만 보여준다. 연습 그 리플레이 말고 그러니까 그냥 몇 게임에는 아 그 리플레이를 보여줄게요. 아 오늘 좀 하고 싶은 대로 좀 냅둬라 이 자식들아 진짜. 어? 내가 진짜 이것 때문에 얼마나 스트레스 받으면서 연습했는지 알아? 나 구라 안 치고 리플레이 auto save crossing field. 나 다른 게임 한 게임도 준비 안 했어요. 다 crossing이죠. 다 crossing이야. 나 진짜 다른 맵 한 판도 준비 안 했어. 이십사 일은 말고 이십사 일은 방송한 날이고.
우리 홍구 하고 싶은 거 다 해. 물결표 물결표 물결표.
영락설님 아 고맙습니다. 영락설님 감사합니다. 음. 어. 나 진짜 다른 맵 한 판도 준비 안 했어요. 나 이거만 봤어. 그리고 이제 또 볼게요. 승자전 볼게요.
내가 봤을 때 그냥 십이 앞마당 죽이려고 한 것 같은데.
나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쵸.
그렇죠.
말하지!
오버로드 됐습니다.
말하지! 말하지!
전체적인 운영이 좀 달랐어요.
아, 시리야, 너 말고.
예, 입만 살아 아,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보여준 임홍규 선수인 것 같습니다.
말하지! 정확하죠?
완벽한 두대 플레이를 보여줬거든요. 예, 스스로
어, 딸기 형님 안녕하세요. 딸기 형님 안녕하세요.
드론을 잡아준다는 것, 특히 이렇게 가난한 운영을 할 때 드론
될 때는
와, 근데 제동이 형은
한 시간 안에 이제
와, 우리 딸기 형님이 딸기 형님이 우리 또 천 개 선물
딸기 따르기 님 천개 앙홍모지.
옥탄 우리 건.
고맙습니다. 딸기 형님 천 개 감사합니다.
봤었죠. 발업을 성공을 했는데
아이고, 우리 딸기 형님 천 개 고맙습니다. 아, 딸기 형님 천 개 감사합니다. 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와, 딸기 형님 감사합니다. 어, 제동이 형 해서 볼게요.
예, 어떤 길로
이게 뭔가 예, 힘든 그런 상태.
요건 말고.
몰랐어, 해처리를. 그러니까 일장이 마인드는 내가 피해를 줬기
아, 알겠습니다. 딸기 형님 감사합니다.
선수도 예, 아주 대단했던 그런
예.
백 개 선물 감사합니다.
팔 강에 올라가야 되거든요.
예, 뭐 김정우 선수도 대단했습니다만 임홍규 선수도 예, 아주 대단했던 그런
예.
나 이때 껌 여섯 개 씹었어.
경기를 보여줘서
네.
와, 뭘 씹어 먹고 있습니다.
예.
나 이때 껌 여섯 개 씹었어요.
김정우는 이렇게 씹어 먹고 이런 생각 아니겠습니까?
단물 빠지자마자 바로 보충한 다음에
저그 JD님 백 개 선물 감사합니다.
잘근잘근 씹어 먹고 있는 모습을 임홍규 선수예요.
자일리톨 여섯 개 씹었어요.
홍구 이길 것 같은데?
승자전 골드러시에서 대결이거든요. 과연 김정우 선수 재물 삼아서 임홍규 선수가 팔 강 진출 이뤄낼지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로 승자전 대결
이때도 제 심리 말해드릴게요. 이때 제, 심, 제 심리.
시작하겠습니다.
Fight! K T Giga Internet, A S L Season four.
승자전 대결 시작됐습니다. 녹색의 김정우 선수, 빨간색의 임홍규 선수예요. 자, 먼저 보이는 녹색의 김정우 선수, 오프라인에서는 훨씬 더 강하다는 이야기를 인터뷰에서 지금 남겼거든요.
네.
자, 과연 임홍규 선수를 잡아내면서 팔 강에 올라갈지. 임홍규 선수는 지금까지 자신의 징크스를 깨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홍규 역서치.
예, 아, 뭔가 좀 잘 풀리는
어, 이때 저 원래 맨날 시계 방향 서, 아니, 저 정석 서치
아, 근데 아까 경기 중간에
그런 것도 아니었고
가거든요?
경기 중간에 홍규한테 카톡
그러니까 정석 서치가 상대방 앞마당부터 가는 거야.
임홍규 선수였습니다.
오던데요.
네.
근데 이제 역서치가 상대방 본진으로 가는 거예요.
김정우가 예, 진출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선수를
어,
예, 진출구.
잡아낸다면 이 기세가 어디까지 갈지 몰라요.
그러니까 이 모든 게 어, 맥그리거를 영접하고 난 이후에 뭔가 이
그렇죠.
형님, 형님, 이거 어떨까요?
포스가 많이 달라졌어요. 자신감도 생겼고요.
이러면서 이제 빌드에 대해서 이제
네.
그리고 영어도 기가 막히게 하고요.
살짝 상담하는,
네. 무슨, 무슨 영어
예.
서로 이렇게
하는지는
질문은 잘 모르겠어요.
의견을 교, 약간 그런 시간을
알아듣지는
예.
가졌습니다.
못하겠습니다만 일단은 영어를 연습해온 거는 맞다라는 것을 저희가 예, 확실히 확인할 수 있었고,
어.
그래서 어?
그렇죠.
뭔가 사람의 외모가 바뀌는 것이 예, 무엇이 중요한가라고 이제
그거 괜찮을 것 같다 하니까 그럼 형님만 믿고 가겠습니다 이러던데요.
<laughs> 카톡 내용 보여주고 싶다, 진짜.
누군가가 물어보면 임홍규 선수의 사례를 좀 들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예, 진짜
<laughs>
예.
똑똑해졌어요.
네.
예, 임홍규 선수가 어, 이 좀 영어에 영어 공부를 열심히 했는지 예, 굉장히 되게 많은 수의 그런 영어를 보여주고 랍다님이었나요?
어? 아이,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저보다
예.
사적인 내용 있나 보고요.
똑똑해졌습니다.
아, 괜찮아 빌드가.
<laughs> 네. 저 오늘
그러니까
네.
예, 경기를 펼치는 김정우 선수가 살면서 좀 다 겪은 선수 아닙니까?
괜찮을 것 같은 빌드예요. 제, 제 기준에서 봤을 때 홍규가 쓰면은 어? 이길 것
예.
큰 무대에서 우승도 해보고요.
같은 빌드.
예, 그래서 이런 어떤 플레이를 보여주는데 임홍규 선수 같은
이제 나오잖아요 어차피.
아, 안 돼요, 안 돼요.
경우는 맵에 대한 연구라든가 아니면 어떤 참신한 전략들,
왜냐면 상대방 비하있어. 아!
그쵸?
<laughs> 안 돼요.
예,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준비를 해가지고 예, 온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자, 일단.
그저 단순한 컨트롤에 아, 의존을 하는 것이 아니라 가지고 이제 다른 선수가 하지 않았던 다른 것들을 예, 머릿속에
아, 정우랑은 이 맵에서 안 했어요. 참고로 정우랑은 크러쉬필드만 했습니다.
아, 그게 아니고, 아니, 둘 다 긴장한 것
어, 둘 다 십이 합이네요.
듯한 그런 느낌이 있었기 때문에 예, 임홍규 선수를 상대로도 김정우 선수가 방심하면 안 될 것 같다라는
같다고, 둘 다 컷 못했다고, 이렇게 그냥, 어, 카톡 했는데 그런 것도 내용 보여주면 좀 그렇지 않냐, 어. 아, 왜냐하면 내 상대니까 당연히 생각을 해놔야지.
십이 합인데 아주 사소한 차이점이 뭐냐면 홍규가 역으로 서치 보냈어요. 본진을 먼저 보는 빌드.
그리고 두 번째 오버가 지금 여섯 시 앞마당을 바라보면서 가고 있죠.
실력까지.
이러면 앞마당을 먼저 봐요, 홍규가.
그렇죠.
그러면 좀 더 사소하지만 더 많이 짤 수 있는 그런 이점이 있습니다.
자, 워낙에 그 온라인상에서는 실력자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만 에이에스엘에만 오면 작아졌던 임홍규 선수거든요.
홍규 입장에서. 조금 더 기분 좋아요, 조금 더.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번 시즌 실력 좋아요.
내가 드론 한 마리 앞마당으로 보낸 다음에 이게 구발 아닌 거 보고,
좋아합니다. 나와 있고
앞마당을 먼저 본다는 게 조금 더
어,
김정우 선수 만났어요.
이득입니다.
네.
뭐 알려드릴게요, 이제.
과감한 판단을, 예, 게다가 이런 상대로.
아, 액션 대물이 또 고맙다.
근데 김정우 입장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
아, 이제는 진짜 그 거의 뭐 실력 싸움이거든요.
두 번째 오버를 보고,
네.
두 번째 오버를 보고 때려 맞춰야 돼요.
그리고 김정우 선수, 임홍규 선수가 뽑았어요. 그 선수를 여기 승자전에서 만나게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조지명식에서 서로 간에 옥신각신 경기 얼마나 해봤다고 저렇게 자신감 있게
자, 드론 나가죠.
아, 안
자, 바, 보세요. 여기 링 나가, 여기 링 안 마주친 거 보고 드론 하나 더 찍어요. 드론 하나 더 찍고 그 다음 저글링 찍어요.
되겠구나.
이야기하는지 모르겠다라고 이제 김정우 선수가 이야기를 했고, 그리고 이제 뭐 경기 많이 한다고 잘하는 게
뭐야, 뭐야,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야. 아, 못 맞추구나. 죄송합니다. 그, 그게 안 되는 플레이야, 기본적으로.
와, 우리 대물이
아니잖아요. 라고 이제
액션괴물
형님 또
임홍규 선수가
백 개 악몽
백 개 고맙습니다.
말하는 그런 서로 간의 설전들이
어, 뭐야, 뭐야.
날.
대물이
앞마당 lair야?
있었는데 이제는 설전은 둘째 치고 아,
앞마당 lair예요, 저게.
앞마당 lair, lair 보여줘, lair, lair.
진출을 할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Lair가 없어.
네.
팔 강에 진출한다면은 임홍규 선수는 또 다른 예, 새로운 어떤 그
다 드론 하나 더 나왔죠?
Lair가 없어.
선수로 거듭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얻게 되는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네.
어.
내, 사람이 이제 내면, 사람이 내면이 변하면은 외모도 그에
템포 올려요?
내가 일단 먼저 드론 찍었어.
따라서 변하기 마련입니다.
근데 상대방은
근데
아니야, 선lair도 했네요.
뭐다?
그게, 그것이 사실이라면은 외모가 변하면은 내면도 결국은 변할 수 있다라는 것도 사실일 수 있거든요.
내 빌드를 모르기 때문에 뭐다?
음.
네, 그런 것들을 임홍규 선수가 좀 증명을 하는 그런 하루가 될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네요.
네.
아, 개포동 멍구님 칠십칠 개 고맙습니다.
상대방의 빌드를 확신했죠.
아, 우리 개포동 멍구 형님, 아, 칠십칠 개 감사합니다.
저 여유 있게 저글링들을 사용할 수 있는 김정우 선수고요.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저.
네.
네.
여기서 링 하나 잡았지?
아, 뭐야!
여기서 이겼다고 생각했어요. 왜냐? 원래 정우영이라면 이거 절대 안 잡히거든? 근데 지금 말렸다라는 거야, 살짝. 서치도 내가 역서치고, 내가 원래 정석 서치하는데 서, 서치도 내가 말리게 하고, 저글링도 안 오니까 정우영 입장에서 말린 거야, 살짝.
정리.
네.
아, 이건 아니죠.
여기 hatchery 쪽 들어가서 정찰하고 있는 임홍규 선수예요.
하나 잡히면 안 돼요, 저런 거.
네.
저런 거 하나 잡히는 거 진짜 안 좋습니다.
마당돼요. 얘는 본진.
그리고 내가 여기서, 제가 왜 여기서 creep colony 지었는지 알려드릴게요. 왜 여기서 하나 지었냐? 내가 지어도 손해보지 않아. 왜냐하면 상대방 앞마당 보니까 드론 한 마리도 없었어요. 그러면 드론을 안 쬐다라고 일단 생각은 했어. 그리고 정우영이 이 빌드도 게이머 때도 그 이제 신개척 시대였나? 제동이 형 대 정우영에서 정우영이 십이 풀로 막 이런 막 저글링 안 찍고 이런 노림수 같은 걸 많이 쓰더라고. 페이커 넣고. 그 다음 안드로메다에서 제동이 형 대 그 머스레기 마스레기랑 했을 때도 제동이 형이 이걸로 이겼거든요. 페이크 줘가지고. 페이크 줘가지고 이겼어요. 어, 그것도 브이오디로 봤어.
저런 거.
네.
저런 게 하나
그러니까 내가 sunken 하나 지어도 나는 드론이 두 개가 더 많은 거야.
잡히는 게, 하나
미리 캐고 있었고.
자, 앞마당은 본진 안쪽은 overlord가 바로 짧은 순간이라도 준비되게끔
잡히는 거에 대한 손해만 뿐만이 아니라, 기본적인 사소한 거 하나하나가 시세나 심리적인
뭐야, 왜 이래 이거.
부분이요.
만들어주겠고요. 그리고 본진 안쪽에 이제 lair가 완성이 되자마자 바로 또 spire도 건설을 해줬습니다.
네.
Spire 좀
여기,
그리고 저기 에그 깨는 거는 사실 큰 의미 없어요.
올렸어요. 저글링을 좀 어느 정도 좀 모으는 임홍규 선수거든요.
홍규가 끝까지 모르지 않는 이상.
네.
Sunken 왜 막아요, sunken!
저글링 올립니다.
아.
예, 도로를 좀 생각을 하면서
아하, sunken!
예.
간 것 같네요.
그렇죠.
저글링 좀 뽑아냈고.
예. 또 초기에 이 앞마당이 완성 전에도 드론 한 기가 살짝 바깥쪽까지 정찰을 하면서 상대방의 그 빠른 저글링까지도 아, 좀 고려를 했던
아니, sunken을 왜 막지? 아무것도
나 근데 올링 생각해가지고 박은 거거든?
상황, 상황에 대한 모든 그 대, 대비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임홍규 선수.
네.
오, 못 막아, 이거.
일단 저글링을 조금 더 많이
올링 못 막아, 원래 이거.
아니,
생산을 해서 바깥쪽으로 이제 숨겨놓겠다라는 의도가 있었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박은 건데.
예.
입구 쪽을 지키게
봐봐, ling 존나 많잖아요.
빈집 간다 마인드로?
저글링과 입구 쪽에 sunken 하나만 건설을 해놓고
되나? 근데 막을 수
너무
저글링들 다
있나?
sunken 보면 빼지.
뒤로 뛰고 있거든요.
어, 뭐야?
예, 원하는 겁니다.
예.
어!
와!
어, 저 위에서.
빨리 와!
예.
자, 빈집, 빈집,
뭐야?
집을, 집을 비워놓고,
빈집, 빈집, 비워, 집을 비웠거든요.
끝났다.
예.
집을
끝났어요,
집을 비워놓고
비웠어요.
이거.
아까부터 빈집, 네.
집 비워놓고 여기 들어가서, 예.
빈집에 좀 그 이득을 많이 봤었거든요.
예.
자, 서로 이게 드론을 물량차를 꽤
와, 드론도 지금,
잠깐만, 잠깐만.
되거든요.
예.
저글링 숫자가 좀 많지는
근데 보세요.
이거 올링
저 여기서, 그러니까 뛰어오자마자 본진에 creep 박아놨어. 왜냐면 앞마당에 creep 박고, 미리 박혀져 있었고, 저거는 본진에 하나 더 박았어. 왜냐면 이 차 방어선이에요. 이 차 방어선. 자, 그 다음 언덕 위에서 한 번 더 박죠? 그 다음 본진에서 삼 차 방어. 삼 차 방어네, 어떻게 보면.
찍었을 거거든. 봐야, 좀 더 봐긴 봐야 된다.
예, 많기는 많습니다.
많긴 해요. 여기 들어가는데,
근데 끝났다.
네.
와, spire 깨면 되지.
네, lair 때리고
Spire 깨야지,
그러면 저글링
있어요.
spire.
이렇습니다.
시간을 벌 수 있다는
이,
언덕 위에서 지금
장점이
언덕 위에서 또 이득.
잡아먹고, 끊어먹고,
있거든요.
예.
잡아먹고.
끝났다.
네.
이건
자, 그러면서 여기 들어가서 하나,
자, spire
무조건 이득이야, 홍규가.
월!
취소.
취소하게 만들었어요.
지금 현재 상황은.
예.
Spire 취소. 그러면 본진 안쪽에서 본인이 수비가
언덕에서 시간 벌렸잖아요, 지금.
네, 여기
되는 거예요.
와, sunken이야!
이 차 라인 만들었습니다.
자, 예.
와, 대박!
아, 추가
이 차 라인, 이 차 라인.
sunken을 완성시켰어요.
병력까지!
sunken을.
우와, 이거 머리
야, 신의 완성시켜,
sunken을
쓰는데요.
이거!
끝났다.
완성시켰어요.
예, 들어가서 있는 전략은,
홍규가 이겼네요.
네.
우와, 그 움직이면서, 우와, 머리 써요, 머리 써.
자, 본진 안쪽에서 여기, 야, scarab 깼고요.
와, 와, 이런 판단을 해?
Spire는 취소시켰습니다.
와, 이거 임홍규
그렇죠.
홍규가?
우와, 임홍규가,
맞나요?
야, 임홍규.
임홍규가 이 전략 임홍규 선수의 머릿속에서 나온 건가요?
아니, 홍규가
네, 본진 안쪽에서 이게 지금 숨겨놓은 저글링으로
네.
이런 식으로 할지는, 와, 되게,
아까 첫 번째 경기도 그랬고 지금은 두 번째 경기도 그렇고 저글링 컨트롤 추가적으로 상대가 저글링을 눌렀고 회군했기 때문에 자, 저글링 저글링 남았습니다.
와! 네.
나 뮤탈 찍었어.
남은 저글링이 뜁니다 지금.
이때 뮤탈 찍고 있었어.
아니, 홍규가 저그 대 저그
네, spire
달리고 spire는 완성된 상황이거든요.
개념이 많이 막 부족하다고 많이들,
건물이 없잖아요. 건물이 건물이 없어요.
예, 자, 여기 임홍규 선수가 완벽하게 좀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야,
생산 건물이
액션
spire 없어요.
없어요.
건물 없어요.
백이십삼 백 개 안국모티.
건물 없어요.
예,
뽑을 수 있는 게
예.
약간, 그거네.
없습니다.
추가적으로 그냥 저, 자,
약간 홍규가, 와!
제,
이제 임홍규
임홍규 선수가 팔 강 고시에 통과합니다. 사람이 달라졌어요.
두 번의 경기 만에 바로 승자전 본인이 그토록 가고 싶어 했었던 팔 강에 올라갑니다.
그렇죠.
마라냥님 백 개 감사합니다.
정말 그 어렵다라는 이 팔 강 고시를 저저전에서 이 가벼운
마라냥 백 개 안국모티.
야, 홍규 진짜
네.
이걸 뚫어내고 팔
우리
잘했어, 방금
강 진출
홍구 잘한다.
게임은.
이뤄냈습니다. 와, 임홍규 대단하네요.
예. 참 여러 번의 어떤 도전이고, 예, 팔 강 진출에 다른 선수가 보기에는 팔 강 진출에 불과한 내용일 수도 있어요.
네.
그러나 야, 이 선수가 해왔었던 여지껏 그 도전의 역사를 생각을 해보면은
네.
진짜 잘했는데?
정말 대단한 일이 아닐 수가 없는 상황이고, 자신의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서 남과 다른 생각을 해가지고 왔다라는 것 자체에 점수를 줘야 됩니다.
그렇죠. 네. 그렇죠. 이 임홍규 선수가 준비해온 전략에 성공하면서 승리를 따냈지만 이제는 직황상제가 아니라 오프황상제예요.
네.
오프에서는 이렇게 전전에 좋은 모습 보여주면은
이거 멘탈 나가지.
네.
이거는 앞으로 쭉 뻗어나가는 일 말고는 없어요. 남은 게.
네, 그렇습니다. 뭐 단순한 식기세척기가 아니라 예,
아, 휘경동 꽃돌이님이 이백오십구 개
그렇죠.
이제는 팔 강에 당당히 자신의 실력으로 올라가는
감사합니다. 와, 이백오십구 개 팬가입
네.
예, 이런 그 선수로 거듭났다라는 거 아무도 부정하지 못할
감사드립니다.
그렇죠.
사실입니다.
오픈 팔 강에 올라갔으면 이제는 싱크마스터가 아니거든요. 이 오프라인에도 팔 강 이런 팔 강 C조 임홍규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근데 이거 리플레이 봐도 돼요, 여러분들? 아니, 몽령인가? 막 이십사 강 때 리플레이 본 거 가져온 거 같아가지고, 나도.
이야,
와,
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근데 이 죽음의 조에서 일 위로 진출을 했어요, 팔 강에.
진짜 기분 좋겠다, 홍규.
네.
정말 기쁠 것 같은데 어떠세요?
어, 일단 사람들이 다 무시를 하더라고요.
아, 폭풍이 감사합니다.
그래가지고 원래 이렇게 오프라인 리그를 준비해 본 적이 없었는데 처음으로 진짜 생각도 생각이고 연습도 연습이고 조언도 조언이고 진짜 하나부터 열까지 다 새겨 들으면서 겸손한 자세로 연습했거든요.
네.
겉으로는 도발을 했지만 근데 그게 지금 경기력으로 보여준 것 같아서 정말 기분 좋네요.
요즘 완전 황, 황제 모드잖아요, 황제 모드. 왜 이렇게 기세가 좋은 거예요?
네. 어, 일단은 이십사 강에서는 기세 좋은 이영호 선수한테 도움을 받아가지고 이제 빌드 선택 힘 입었고요. 그리고 또 십육 강에서는 또 이제동 선수한테 또 저까지도 카톡을 보냈어요.
야, 근데 빨리 끝나니까 좋긴 좋더라.
좀 어떤 빌드 하는 게 좋냐고.
아,
그래가지고 추천 받아서 했고, 뭐 그런 부분도 작용한 것 같고, 그다음 또 연습 상대에서도 좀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예, 와, 준비를 정말
아니야, 제가 뭐 한 거 없어요.
네.
잘해오셨는데 같은 구드론 시작을 했을 때 그런 식으로 저글링을 숨겨놓게 된다면 내가 무조건 이긴다라는 판단하에 그렇게
아,
피로먹일
아, 실행을 하셨던
피로먹을님,
대부분 게 안 본 모습.
겁니까?
이론국에 감사합니다.
어, 일단은 똑, 똑같은 빌드도 생각을 했어요.
피로,
예.
똑같이 돌릴 거라는 생각도 했었는데, 이제 제가 방송에서 다 십일 앞마당만 했거든요.
아, 이백 개 감사합니다. 저그 JD님.
예.
일부러 보라고.
크로싱, 예, 일부러 보라고 다시 보기도 삭제 안 하고 유튜브 영상에도 다 올려놓고 했는데 그대로 낚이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아, 이거는 내가 이겼다. 그 저글링 달려오는 거 보고 정면으로 정직하게 아주 달려오더라고요.
아,
난닝구 영화님 팔십구 개
그때부터 아, 이건 내가 이겼다.
맞아, 그거
이건 질 수가 없다라고 생각을
고맙습니다.
죽이려고
했습니다.
예.
달리는 거지.
그런데 다음 경기, 바로 이, 바로 요번에 이 방금 펼친 그런
예.
그렇죠.
경기에 또
네.
예.
머리를 쓰기 시작했어요, 임홍규 선수가.
예.
예, 저글링을 빼면서 와라, 너 오기만 해. 뭐 이런 식으로 기다리셨던 겁니까?
어, 상대방 overlord가 제 앞마당에 있지도 않을 뿐더러 그 다음에 김정우 선수가 조금 원래 저런 빌드를 많이 했어요.
없어, 어, 맞아, 맞아. 없어가지고 한 거야. 맞아, 맞아. 어, 맞아, 맞아.
김정우 선수 브이오디도 많이 챙겨봤었는데 약간 저렇게 앞마당으로 드론 두, 드론 앞마당으로 보내면서 올저글링 찍고 그런 러쉬를 많이 하더라고요.
근육 선생님 칠십사 개 고맙습니다.
와,
그래가지고 그런 부분도 좀 참고한 다음에 앞마당이 일 차 방어선이었고 본진이 이 차 방어선이었거든요.
그치.
오졌다리.
예.
네, 잘 지켜내서 이겼던 것 같습니다.
와, 아니, 완전히 예측하고 했네.
상당히 좀 이른 시기에 결혼까지 하시면서, 아, 또 이
네.
올 거를.
아빠가 되면서, 아, 점점 이제 두뇌
네.
아니면 사실, 그러니까 제가 말한 대로 그게 말이 안 되거든요.
플레이를 하기 시작한, 아, 임홍규 선수인데, 아, 진짜 아버지의 그 멋진 모습을 보는 것 같아서, 아, 정말 기쁘고, 예, 앞으로도, 아, 뭐 사 강, 뭐 결승, 뭐, 예, 꿈 아니죠, 이제?
네. 네. 음, 그렇죠.
그쵸? 얼마 안 남았어요.
근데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아, 또 아쉬운 게 있어요?
예, 이제 이 등으로 올라가면 이영호 선수랑 만날 확률이 있는데
예.
아,
아쉽게도 더 높은 곳에서 만나야 될 것 같네요.
아, <laughs> 그렇다는 거죠?
예, 예.
예.
그러면 지금 팔 강에서 만나고 싶은 선수가 있다면 누가 있을까요?
어, 이번에는 좀 저저전을 좀 피하고 싶은데 맥그리거가 어디 피하는 거 봤습니까?
아, 그럼요. 오늘도 완벽했죠.
다 들어오란 마인드, 다 들어오란 마인드로 아무나 상관없습니다.
이야, 기세가 정말 좋은 우리 임홍규 선수인데, 이제 끝으로 우리 아기도 왔고, 네, 시청자분들도 지금 많이 오셨는데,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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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일단 진짜 저저전이라서 저, 제가 좀 욕을 많이 먹었어요. 관중 수도 없고 그래가지고 좀 그럴 거라는 예측을 많이 했었는데, 예, 꽉 찼어요.
꽉 찼잖아요.
꽉 찼고 이제 또 관계자분들의 이쁨을 또 받더라고요, 제가. <laughs> 아, 예, 관계자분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그런가요?
아, 아,
<laughs> 네, 이게 각오예요.
아, 이때 좀 내정지였어요.
아, 아, 가고요.
<laughs> 아, 네, 각오랑 예, 인사, 예, 시청자분들에게.
아, 아, 떨려가지고 그냥, 예. 아,
<laughs> 네.
개귀엽네, 홍구.
고맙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야, 네.
네.
<laughs> 정말 대단한 기세 계속 이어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니, 근데 관중이 진짜 많이 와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축하드립니다. 네, 오늘의 승자 임홍규 선수까지 만나봤습니다.
깜짝 놀랐어, 진짜.
와,
너무 많이 와가지고 다
저희는 잠시 휴식 후에 일 차전
홍규 승자
찼어, 자리.
대결로 돌아오겠습니다.
예측했죠.
근데 나 진짜 구라 안 치고 제동이 형이 카톡 했을 때 십이합 하지 마라 그랬으면 진짜 안 했어요.
여러분들.
어. 진짜 제동이 형 말만 믿고 갔어요.